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표현법을 하나 배우는데 whatever the cause is예요. 그리고 여기 주어 동사가 나와요. 이렇게 주어 동사. Yesterday 이게 뭐냐? Whatever 다음에 the cause는 뭐 보통 주어가 될 수 있는 거고요. 뒤에 may 또는 might, may 같은 게 생략이 될 수 있고요. Might, may, maybe, might be가 될 수 있죠. 여기 전체가 생략이 될 수 있어요. 그럼 whatever the causes는 주어가 되는 거고 may, whatever는 예, 숨어 있는 동사, 조동사 may be의 예, 보어로 역할을 하는 거죠. 그 원인이 무엇이었든지 간에라는 표현으로 이렇게 may, might가 생략이 흔히 된다는 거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글을 읽어보기로 하죠. The causes 나왔죠. The result of the heroification, 영웅화의 결과는 are potentially crippling to student, 학생들에게는 잠재적으로 절개하는 것이다. 다리를 절개 만드는 것이다죠. 그러니까 여기는 뭐예요? 주어 result가 나왔고 are가 정동사가 나왔죠. 주어 정동사 나왔죠. 그리고 여기 뭐가 들어갈 수 있어요? 어? 뭐 whatever the causes maybe가 생략이 된 거죠. 예, Helen Keller is not the only person. 이러한 접근법이 treats like a child, 애처럼 대우했 취급했던 유일한 사람은 아니다. Denying student, 학생들에게 the humanness of Keller, Wilson, 켈러나 윌슨이나 다른 사람들에게 인간다움을 거부해 주지 않는 것은 keep student, 학생들을 계속 학생들을 예, 학생들에게 지적인 미성숙으로 유지시킨다. It perpetuates, 영속화시킨다. What might be called a Disney version of history. 역사의 디즈니 버전의 역사로 불리우는 것을 영속화시킨다. The Hall of President and Disneyland의 명예의 대통령 전당이죠. 에 따르면 대통령 관쯤 되는 거죠. Present our leaders, 우리의 지도자들 heroic statesmen, 우리 영웅적인 정치가로서 취급하다. Not as perfect human, 불완전한 인간으로서가 아니라 불완전함을 나타내야 된다는 거죠. When Columbus and his men, 콜럼버스와 그의 부하들이 return to Haiti, 1493년 하이티로 돌아갔을 때 그들은 요구했다. 그 food, good, food, gold, 금, 음식과 금과 그리고 짜낸 그런 면한 거죠. 예. 그러더 Indians had, 여기 흔적 자리가 있죠. 여기 빵꾸난 자리. 인디언이 가지고 있는 것. And that they had wanted. 그리고 그들이 원하는 것. 이건 뭐 스페인인들이죠. 그들이 원하는 것. 스페인과 부하, 콜럼버스와 부하죠. 원하는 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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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뭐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이럴 때 쓰는 건 whatever밖에 없죠.
However는 이럴 때 못 쓰고 whatever밖에 못 써요. 이중 한정이 된 거죠. 포함해 sex with their women, 여자들과의 섹스를 포함해서. To ensure cooperation, 이 협조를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콜럼버스는 used punishment by example, 본보기로서 징벌을 사용했다. When an Indian committed even a minor offense, 아주 사소한 잘못이다로 범하게 되었을 때 스페인인들은 cut off his ears or nose. 귀는 두 개니까 ears 쓰고 코는 하나니까 nose 썼죠. 귀와 코를 잘랐다. Disfigured, 이게 모습이 망가진 사람은 was sent back to his 마을로 보내졌다. Living evidence of brutality of the Spaniard, 스페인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잔혹함의 살아있는 예로서 마을로 보내졌다죠. 자, 다 풀었고요. 쭉 내려가죠. Heroification, 영웅화, whatever 쭉 내려가고요. 여긴 D는 아까 빠진 건 없죠. 이거 이중 한정됐다는 말 이해되시겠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